그리고 히오스 안 한 거는
그래서 자리가 있으니까
이, 일.
딱.
퇴사하셨어.
아니 회사?
군대 간다고.
지체하지 마십시오.
군대 간다고 퇴사하셨어.
미친. 꽤 빨리 입사했나 보네.
아이씨, 자가라 탑이네.
안 될 거 없죠.
자가라면 쓰라리 낫지 않나?
제대로 싸워. 치료됐습니다. 들어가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내 실력 좀 보자. 훨씬 낫군요.
알아?
한 대.
엥?
덤벼라.
말피에 어그로 끌렸어.
알고로?
방벽 씌웠습니다. 가세.
아니야, 갈게, 갈게, 갈게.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한스럽군요.
나이스.
확인했습니다.
하! 재밌어.
갠빡이 뒤져야 돼.
막아보시지.
아, 이거 안 맞아?
아, 잠깐만.
일열자, 그대의
나이스.
어우, 야, 나이스.
투지는 강합니다.
저걸, 저걸 그냥 서 있다고?
빠타 나이스.
생명력을 회복시켜.
빠타 좋아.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신중하고 확실하게.
동성 먹을까?
가세.
아, 아직이야, 아직.
겐지 top, 겐지 top.
아이고.
고통을 느껴. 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
그거 쿨이지?
제트클?
방벽 활성.
십팔 초, 십팔 초.
하, 즐겨봅시다.
야, 겐지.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싸우고. 신중하고 확실하게.
최대한 빨리 돌아오겠네.
제가 공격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한다.
확인했습니다.
아래 먹고 있나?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어, 먹고 있네.
뭐 벌써 가자.
들어가십시오.
곧 제가 그곳에
아니, 뺏겼어.
내 그냥
도착합니다. 목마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지. 빨리, 빨리 잡아야지, 그러면.
딱 떠.
가비.
전 타고난 전사죠. 방벽 활성.
딱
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좀 봤다.
정확한 공격이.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땅에 발붙인 악을 모조리 쓸어버리겠다. 이 악마야.
덤벼. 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 움직일 시간입니다. 다 부서지겠어.
어.
내가 봐도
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 잘 싸웠다.
최대 충전.
자가라 내려갔다.
마나, 없- 마나 없다, 마나 없다.
신중하고 확실한.
집까지.
난 충전 중.
친다, 친다.
제대로 싸워. 다 부서지겠어.
위에 거 막아야 돼. 위에, 위에, 위에.
딱 떠치나. 마음껏 싸우.
이, 이십.
아, 저 잡아줘, 잡아줘.
왔어, 왔어.
그대에게 미소 짓어.
하, 화면, 화면, 화면.
고통을
잘 싸웠다.
아, 힐 밴 없어.
내가 봐도 최대 충전.
학살의 시.
이동.
아예 마나 없다. 우물 먹고 온다.
나도.
나도.
탑으로 올라갈게.
아, 힐 밴 있으면 잡았는데.
이동.
배트 있어.
전 타고난 전사죠.
여기서 계속 전투를 펼칠 수는 없습니다.
애들 왔다. 바꾸고.
칠렙, 칠렙.
딱 떠. 네 실력 좀 보자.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방벽 씌웠습니다.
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가자, 가자, 가자.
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
오케이, 겐지 컷.
치료됐습니다. 음, 하, 나쁘지 않네. 방벽 활성화. 갑니다.
까비.
위에 자가라.
왜 또 마나가 없는 거야?
나, 나 top 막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 여기 좀 봐봐.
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
자, 자가라 조심해.
자, 다 부서지겠어.
최대한 빨리 돌아오겠네.
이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생명력을 회복시켜.
어쩔 수 없이. 빨리 막으면 돼.
마나 채우고 올게요.
기대가 되는군.
성체 안 가고 막을 것 같은데.
가세. 다 부서지겠어. 치료제 투여했다.
치료제 투여했다.
아이고, 여기 있군요.
딱 떠치나. 가세.
감탄스럽군.
겠다.
사람은 누구나 죽.
이연킬
오케이.
어디 한번 막아보세요. 들어가십시오.
어, 쓰랄 잘하는데?
하, 즐겨봅시다.
용감하게 해내셨습니다.
야, 쓰랄 벌써 낙뢰 십오 스택이야.
악마군주의 숨통을 끊지는 못했습니다.
낙뢰 저렇게 빨리 쏘는 새끼 처음 봤네.
라인이 좋았지. 솔라인 안 가고.
그래? 아, 까비.
절 기다리지 마십시오. 다.
이 용병들의 도움을 좀 받아야겠네.
딱 떠치나.
또
난 가서 치료를 받아야겠네.
완벽한데?
겐지 top.
신중하고 확실하게.
여기요.
겐지 아직도 top.
힘껏 덤벼보시지.
Top 용병 먹는다.
말씀
가자.
어우,
아, 씨, 까비 미안.
그대에게 미소짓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 부숴주겠어.
준비하십시오.
이거 잡자.
Top 안 먹네.
이거, 이거.
아니야, 먹나? 아, 확인해볼게.
Top 안 먹어. 여기 다 있어. 아래, 아래 세 명 있고.
겐지 아래 있다.
아래 세 명이야.
기대가 되는군요. 전 타고난 전사죠.
아직도 가끔은 피가 끓는 기분이야.
방벽 가세.
지옥의 종자들, 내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전 타고난 전사죠. 모두 발사! 나 덤벼!
잡았다.
일렬자여, 그대의 투지는 강함.
아이고.
뭐야.
신중하고 확실하게.
무자비, 최대한 빨리 돌아오고.
가지마, 가지마. 힐 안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을 처치했습니다.
잘못 갔다.
아, 이제 몸이 좀 풀리네.
아, 화이트로 있네.
이동! 어디 한번 막아보시죠.
그만하자, 그만하자.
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 마음껏 싸우세요.
실력 좀 보자.
의사는 그대에게 미소 짓습니다.
응, 힐 밴.
팔 초. Q 팔 초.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아, 까비.
제대로 싸워.
파괴?
야, 튀자, 튀자. 리밍 마나 없어.
땅굴이 이십 초. top 막으러 갈게.
확인했습니다. 음. 안 될 거 없죠.
내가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 빨리
아, 부서지겠어. 확인했습니다.
응, 뒤져, 병신아.
어서군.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실력 좀 보자. 멋진 활약이었어요. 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 하, 즐겨봅시다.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튀자, 튀자.
물러나요.
아이고, 계속 물, 물리는데, 이거?
그래도 잘 살아남고 있어.
움직일 시간입니다.
괜찮아.
오브젝트를 또 뺏겨서.
그게 문제지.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할 수 있어. 나, 쟤, 들어간다.
오케이.
나 이제 나도 궁 있을 수 있다 한 번 더.
새로운 위치를 잡아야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연킬, 삼연킬,
오케이, 리밍쇼.
뭐야? 쟤 어떻게 하냐?
덤벼!
사연킬,
오케이.
덤!
오영킬.
오연킬, 폭주!
나이스 잡았다.
하, 즐겨봅시다.
아래로 내려갈게. 얘네
오, 뭐야, 존나 아파.
음.
대면에서 top 밀어.
정확한 공격이.
가세! 제가 공격합니다.
아, 내 mana가 없어서 빨리 못 잡는다.
아나 채워줄게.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완벽 활성!
인지 이 초.
이 실력 좀 보자.
나이스.
나이스.
안 될 거 없죠.
대학가 도와주자.
아야, 위로 가, 위로 가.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위로 가요, 위로.
이거, 이거 좀 지우자. 야, 기환아.
응?
자가라 땅굴에다가 점막에다가 Q 좀 던져줘.
다 부서지겠어.
어.
확인했습니다.
내가 나락으로부터
제, 제거 좀 해줘.
윌트 쿨이, 쿨 돌아왔어.
정화할 것이다. 지옥의 종자.
오케이.
방벽 씌웠습니다.
간다, 간다. 겐지 옆에.
네 실력 좀 아고 빠가 또
나노 이십 초.
겐지.
아, 나 끌려갔다.
학살이 끝났습니다. 이곳에 지옥의 요새가 설 자리는 없습니다.
만화 없다, 나, 근데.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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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나노 있는데.
좀만, 좀만, 좀만 있다가.
힘이 빠졌습니다.
한번 들어올래, 그러면? 얘네 세 명밖에 없어.
회복하려면 잠시 시간이
하나
하나만 자를 것 같아,
걸릴 것
물 수,
하나만.
같습니다.
무슨 상품이군요.
물 수 있긴 한데.
자른다면 위쪽으로 가, 아니, 위쪽으로 가서, 가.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위로 간다? 뭐야, 먹었네?
하, 즐겨봅시다.
쓰랄 낙뢰 이제고 뺏겠다. 캠프 먹을라나?
안 먹는다.
오케이.
자,
이제 먹을 것 같은데.
지금 먹겠지?
잡을래? 십육인데 우리.
나 제트 있어.
정민이 제트쿨.
제트 있어.
아, 근데 먹혔어.
오케이.
딱 떠치나.
대학가가 탑 맞고 밑에 밀래 그냥?
준비하십시오.
아니다.
영원한
딱 떠치나.
나왔네.
전투가 곧 시작됩니다.
고통을 느껴봐.
보세넷.
잠깐만, 얘네 왜 다 bottom에 있냐?
이동. 제대로 싸워.
Mid, mid, mid. 간다, 간다, 간다.
분노 앞에 회개하라.
치료됐어.
어, 야, 우리 묶였어.
나 물렸다, 나 물렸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과감한 공이연.
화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응. 리밍쇼야.
브라보.
야, 겐지 개피.
넘어가.
아이고, 빠르다.
아!
Q 이 초, 이 초, 일 초. 비켜, 비켜.
어우, 나 되게 세다, 되게.
잡았어, 잡았어.
뭐야? 다 잡네?
이렇게 리밍쇼 됐네 그냥.
그러게.
뭐야?
안 되겠습니다. 더 유리한 자리로 이동합니다.
정민아, 봇 정리도 한번 해주라.
어?
봇 가능?
어, 갈 거야, 갈 거야. 육 초야, 육 초.
끈기가 제일 중요하지.
야, 지훈이 어디 갔어?
갔다가, 내가 만화 채우러 갔어, 만화 채우러.
오케이, 오케이.
얼마 안 남았다, 지금.
전 타고난 전사지.
와도 뭐 십육이라서
안 와, 안 와. 보다, 보다. 쟤네 실력도
확인했습니다. 좋았어. 승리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구슬 두 개를 먹어주고.
우리의 영광이 이 땅 곳곳으로 퍼집니다.
제트 몇 초 남았어?
고통을 느껴봐. 신중하고 확실하게.
까비.
오늘 천상은 승리하리라.
밀어, 그냥 밀어도 되고 아니면 천천히 올라가도 돼. 밀, 아, 미는 게 낫겠다. 십 초 남았다.
어우, 저 평타 왜 이렇게 세냐?
하, 즐겨봅시다. 가세요.
가가라 곧.
필멸자여, 그의 투지는 강함.
가가라 곧이야. 막 싸워도 돼.
안 될 거 없죠. 덤벼!
필멸자여, 귀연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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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멋진 활약이었어요. 방벽 활성.
수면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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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가가라 아직도 여기 있죠?
나쁘지 않아.
또
성체를
아직도
리밍쇼야.
파괴했습니다.
가끔은 피가 끓는 기분이야.
성체 파괴?
바로 핵 가자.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응, 끝났어, 끝났어.
고통을 느껴.
가가라 핵도 안 본다.
마음껏 싸우.
정민이 사진 못 나오게 빨리 부셔버려.
아니.
됐다.
감사합니다, 필멸자들이여.
음.
나이스 레버. 어, 전설이다.
어, 못 떴어.
전설.
요한나?
음, 쓰레기.
요한나 전설 있어?
뭐 있어, 근데 진짜?
요한나 전설 있다고?
얘가 전설이었어? 나 얘 처음 본데?
없을걸?
요한나 전설 없을 텐데?
어, 내가 알기로도 없는데.
있어 있어. 서리 늑대.
있다고?
오크 오크 요한나.
서리 늑대 맞아. 어, 서리 늑대 맞아.
미친.
왜 나는 왜, 왜 미보유 스킨이 없지? 뭐지? 뭔 버그지?